하면 어떡해?
읽어줘야지.
내가?
깜깜한 동화책 시작. 꼬마 마법사들의 마법 겨루기. 그런데 경쟁을 하면 너무 긴장이 돼. 누가 누가 잘하나 서로 비교하니까 그렇지. 똑같은 마술도 왜 경쟁을 하면 재미있을까? 서로 이기거나 앞서려고 겨룰 때마다 떨리고 불안하지만 더 좋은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경쟁이 필요하지. 우리는 마티스와 피카소야. 마티스는 프랑스, 피카소는 에스파냐의 화가지. 우리는 친구였지만 서로 경쟁을 하면서 새로운 작품을 많이 만들어냈단다. 우리가 들려주는 마법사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경쟁에 대해 생각해보렴. 황금산 숲속에는 꼬마 마법사들이 사는 뾰족성이 있었어요. 뾰족성은 천장이 높고 아름다운 둥근 성이었지요. 이곳에서 꼬마 마법사들이 마법을 배웠어요. 오늘은 친구들과 마법 겨루기를 할 것이다. 게으름을 피우지 않고 연습을 했다면 어렵지 않을 게다. 우두머리 마법사인 여우 할아버지가 꼬마 마법사들을 천천히 둘러보며 말했어요. 오호, 이제야 내 마법 실력을 보여줄 때가 왔군. 산들바람 마법사가 어깨를 으쓱거리며 뽐냈어요.
여자야, 남자야. 여기 모두 다 남자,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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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야.
나는 걱정돼. 몸을 변신하는 게 잘 안 되거든. 들꽃 마법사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어요. 마법 겨루기는 4명씩 두 모둠으로 나눠서 하겠다. 여우 할아버지가 마법 지팡이를 휘두르며 말했어요. 나무 마법사, 구름 마법사, 산들바람 마법사, 버섯 마법사가 한 모둠, 무지개 마법사, 들꽃 마법사, 비둘기 마법사, 물방울 마법사가 한 모둠이다.
나 얘랑 얘랑 예쁜데, 얘랑 얘랑 예쁜데, 얘랑 갈라줬어.
잠시 뒤 꼬마 마법사들은 같은 모둠끼리 모였어요. 나무 마법사가 한 모둠의 대표가 됐어요. 모둠의 이름은 나무 마법사 모둠으로 정했어요. 무지개 마법사도 다른 모둠의 대표가 됐지요. 모둠의 이름은 무지개 마법사 모둠으로 했지요. 나무 마법사 모둠이 한자리에 모여 앉았어요. 이제까지 배운 대로만 마법을 하면 우리 모둠이 이길 거야.
모둠의 대표인 나무 마법사가 자신있게 말했어요. 그래, 나도 자신 있어. 그런데 산들바람 마법사가 걱정이 돼. 구름 마법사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산들바람 마법사를 보았어요. 하지만 산들바람 마법사는 싱글벙글거리면서 말했지요. 하하, 걱정 마. 나는 뭐든지 얼렁뚱땅 잘할 수 있다고요. 아휴, 저렇게 대충 넘어가려 한다니까. 마법사들이 한숨을 쉬자 나무 마법사가 버섯 마법사를 보며 말했어요. 버섯 마법사, 네가 짝꿍이니까 산들바람 마법사 좀 가르쳐줘.
네, 네, 네.
무지개 마법사 모둠도 한자리에 둘러앉았어요. 모둠 대표인 무지개 마법사가 친구들에게 말했어요. 드디어 우리가 1년 동안 배운 마법을 뽐내는 날이야. 모두들 정신 차리고 잘해보자고. 그러자 비둘기 마법사가 새처럼 가볍게 날아오르며 외쳤어요. 무지개 마법사 같은 편이라서 정말 좋아. 언제나 조용한 물방울 마법사도 말했어요. 나도 자신 있어. 게으름 피우지 않고 열심히 했거든. 나도 이길 수 있어. 경쟁에서 이겨 멋진 마법사가 되고 싶어. 들꽃 마법사도 활짝 웃으며 꽃잎을 살랑거렸어요. 여우 할아버지가 무슨 문제를 낼까? 나무 마법사가 모든 친구들을 둘러보면서 말했어요. 그야 모르지. 내가 할 수 있는 문제를 내면 좋겠는데. 걱정 마. 예전에 배운 것만 잘해도 될 거야. 버섯 마법사가 친구들을 격려했어요. 여우 할아버지가 무슨 겨루기를 하려고 할까? 무지개 마법사도 같은 모든 친구들에게 말했어요. 쉬운 문제를 내면 좋겠는데 나는 옷 속에 비둘기를 꺼내는 건 아주 잘해. 비둘기 마법사가 순식간에 옷 속에서 비둘기를 꺼냈어요. 이제 마법 겨루기를 할 거란다. 다 같이 뾰족성 밖으로 나가자꾸나. 꼬마 마법사들은 성 밖으로 우르르 몰려나갔어요. 첫 번째 시합은 움직이는 토끼 만들기란다. 여우 할아버지가 커다란 떡갈나무에 사뿐히 올라앉으며 말했어요. 나무 마법사는 마법 지팡이를 흔들며 토끼를 만들었어요. 무지개 마법사는 토끼를 만들다가 잠깐 딴 생각을 했어요. 과자를 먹고 싶어. 그러자 과자 한 바구니가 가득 만들어졌어요. 우와, 토끼 대신 과자야. 마법사 친구들이 배를 잡고 웃어댔어요.
두 번째 시합은 빗자루를 타고 날기란다. 빗자루를 타고 나는 것은 마법사들이라면 모두 자신있게 하는 것이지만 집중을 하지 않으면 무척 까다로웠어요. 무지개 마법사는 아주 쉽게 빗자루를 타고 날았어요. 다른 마법사들의 머리 위를 훨훨 넘어다녔지요. 나무 마법사는 빗자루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날아라 빗자루야. 그런데 아무리 소리쳐도 나무 마법사의 빗자루에서 자꾸 떨어졌어요. 나무 마법사는 자꾸 빗자루에서 떨어졌어요. 딴 생각을 하지 말고 마법에 집중해. 구름 마법사와 버섯 마법사가 안타까워했어요. 세 번째 시합은 단단한 불을 구해오기이다. 나무 마법사 모둠은 둥글게 모였어요. 단단한 불이 뭘까? 버섯 마법사는 촛불 아니면 장작불이라고 했어요. 나무 마법사는 불붙은 장작을 가져왔어요. 무지개 마법사 모둠도 머리를 맞대고 이야기했어요. 한참을 생각하던 들꽃 마법사가 의견을 냈어요. 부싯돌이야. 바로 단단한 불이잖아. 맞아, 맞아. 부싯돌은 단단하면서도 불을 만들잖아. 무지개 마법사가 부싯돌을 가져와서 이겼어요. 네 번째 시합은 새를 뒤로 날아가게 하기이다. 꼬마 마법사들이 어리둥한 표정을 지었어요. 새를 어떻게 뒤로 날아가게 한단 말이에요. 그때 나무 마법사가 웃으면서 말했어요. 나랑 아주 친한 딱따구리한테 부탁해볼게. 나무 마법사는 딱따구리 친구를 재빨리 불렀어요. 이렇게 날아가면 되는 거지. 딱따구리가 뒤로 날아가면서 소리쳤어요. 무지개 마법사는 새와 친하지 않아 걱정했어요. 내가 수리부엉이에게 부탁해볼게. 비둘기 마법사가 수리부엉이를 찾아갔어요. 그러나 수리부엉이는 뒤로 가기는커녕 비둘기 마법사를 공격했어요. 그 모습을 보고 모두들 크게 웃었어요. 다섯 번째 시합은 황금산 숲속의 숨은 보물 찾기이다. 꼬마 마법사들은 같은 모둠끼리 모였어요. 그러나 보물이 무엇인지 쉽게 알아낼 수 없었어요. 황금산에는 보물이 너무 많아 떡갈나무를 스치는 바람, 예쁜 꽃들, 즐겁게 노래하는 새. 무지개 마법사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말했어요. 그렇다면 여기 황금산 전체를 보물이라고 하면 어떨까? 좋아, 좋아. 우리 모둠은 그렇게 하자.
나무 마법사 모둠도 보물이 무엇인지 쉽게 찾지 못했어요. 풀, 나무, 새, 곤충, 짐승은 다 생명이 있잖아. 그러니까 모두 소중한 보물이야. 구름 마법사가 말하자 다른 새 마법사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여우 할아버지가 다시 떡갈나무 위에 걸터 앉았어요. 자, 이제 마법 겨루기는 끝났다. 그럼 어느 모둠이 이겼는지 발표하겠다. 꼬마 마법사들은 숨을 죽이며 여우 할아버지를 바라봤어요. 너희들 모두가 이번 겨루기에서 이겼다. 네? 둘 다 이겼다고요? 별로 말이 없던 물방울 마법사가 크게 놀라서 말했어요. 너희들은 경쟁을 하면서도 다투지 않고 열심히 했다. 또 저 혼자 잘난 체하지 않고 서로 도우면서 겨루기를 했다. 그래서 모두 다 이겼다고 하는 것이다. 여우 할아버지 말은 계속 이어졌어요. 너희들은 마법을 배우는 까닭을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배우는 것이다. 특히 다섯 번째 보물찾기는 아주 잘했다. 여우 할아버지의 눈시울에서 눈물이 어렸어요. 자, 이제 너희들은 세상에 나가서 지금까지 배운 마법을 마음껏 부리면서 살거라. 나는 너희들이 자랑스럽다. 여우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끝나자 꼬마 마법사들의 목소리가 숲속에 힘차게 울려 퍼졌어요. 우리는 아름답고 신기한 마법사. 빗자루 타고 세상을 훨훨 날아다녀요. 깜깜한 동화책 끝.
끝.
잘 자요.
네.
대답하면 안 돼요.
알겠어요.
자야지.